안녕하세요. 키웨스트 투자 인사이트 안피디입니다. 오늘은 24년 8월 14일 오후 3시 업비트에 상장한 에이셔는 어떤 암호화폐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셔란 탈중앙화 클라우드 연산 인프라 프로젝트로 컴퓨터의 뇌라고 할 수 있는 GPU를 여러 사람에게 공유하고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암호화폐입니다. 쉽게 말해 에이셔는 컴퓨터 자원을 빌려주고 그 대가로 보상을 받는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주로 게임과 AI 같은 분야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아주 강력한 컴퓨터가 필요한 AI 기계학습 작업을 위해 H100 칩과 같은 고성능 GPU를 필요로 하는 소비자와 GPU 공급자를 에이셔를 통해 간편히 매칭해줍니다. 이외에도 에이셔의 게이밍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가 강력한 컴퓨터를 직접 소유하지 않고도 고사양의 게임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방식은 특히 고사양 게임을 즐기고 싶지만 이를 위한 고성능 하드웨어가 없는 사용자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에이셔는 이를 통해 접근성을 높이고 사용자가 비싼 장비를 구매하지 않아도 최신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돕습니다. 에이셔는 에이셔 생태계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결제, 거버넌스, staking, 보안 및 품질을 보증하는 담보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에이셔의 기술, 에이셔 네트워크는 컨테이너, checker, indexer의 세 가지 기능을 주축으로 운영됩니다. 컨테이너는 잉여 연산을 이용자에게 제공하는 역할을, checker는 컨테이너의 퍼포먼스를 검증하는 역할을, indexer는 컨테이너와 이용자를 중개하는 역할을 합니다. 에이셔 네트워크는 세 가지 기능을 활용하여 이용자들에게 연산 리소스를 높은 품질로 제공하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에이셔의 창립자 다니엘 왕과 마크 라이던이 공동 창립하였습니다. 에이셔의 거래소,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코인원, 해외 거래소, OKX, 바이비트, HTX가 있습니다. 에이셔의 가격 24년 9월 2일 오전 11시 기준 70.51원이며 업비트 상장 시가는 24년 8월 14일 오후 3시 기준 94원이었습니다.
에이셔의 시가총액 약 2,700억 원이며 암호화폐 시가총액 순위는 219위입니다. 에이셔의 유통량 코인마켓캡 기준 40억 개이며 총 공급량은 420억 개입니다. 에이셔의 X 83만 명입니다. 에이셔의 본사 피치북을 확인한 결과 싱가포르에 위치해 있습니다. 에이셔의 특징 1. 낮은 지연 시간. 클라우드 게임에서 지연 시간이 길면 게임이 원활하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에이셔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특정 지역에 맞춘 저지연성 컴퓨팅을 제공합니다. 2. 분산된 인프라. 기존의 중앙집중형 인프라는 AI와 실시간 렌더링의 높은 요구를 충족시키기 어려웠습니다. 에이셔는 전 세계에 있는 기존의 컴퓨팅 자원을 모아서 빠르고 유연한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덕분에 새로운 장비를 구매하지 않고도 쉽게 자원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3. 비용 효율성. 중앙집중형 서비스는 운영 비용이 많이 듭니다. 에이셔는 분산형 네트워크를 통해 이러한 비용을 크게 줄였습니다. 데이터 센터를 직접 운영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비용을 최대 80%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기업들도 저렴한 가격에 고품질의 컴퓨팅 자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4. 분산된 소유권과 DePIN. 에이셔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자원을 제공한 사람이 그 자원의 소유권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원을 제공하는 사람은 언제, 얼마나 자주 자원을 사용할지 직접 결정할 수 있으며 품질 기준을 충족하면 그에 따른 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개념이 바로 DePIN입니다. DePIN은 물리적 자원의 소유권을 분산시키는 네트워크로 자원 제공자가 자원의 소유권을 유지하면서 네트워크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자원 제공자는 자신의 자원을 이용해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에이셔는 이를 통해 더욱 다양한 자원을 확보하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Summary. 업비트 원화마켓에 24년 8월 14일 오후 3시에 상장한 에이셔. 상장가 94원으로 시작하여 당일 고가 109원으로 16% 상승했습니다. 현재가는 24년 9월 2일 오전 11시 기준 70.51원입니다. 본 영상은 해당 암호화폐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으로 키웨스트 투자 인사이트와는 무관함을 알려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보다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투자로 나아가게 해줄 키웨스트 투자 인사이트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24년 8월 9일 키웨스트 투자 인사이트는 주식 투자자들에게 키웨스트가 직접 만들고 분석한 자료를 독점 제공하기 위하여 재테크 카테고리 내 유료 콘텐츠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키웨스트 투자 인사이트 채널을 통해 키웨스트는 실시간 시장 동향, 깊이 있는 분석, 그리고 투자 전문가의 비법을 담은 독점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실무 경험과 국내외 기업체 방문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정보를 주 5회 이상 업로드합니다. 지금 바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키웨스트 투자 인사이트 채널을 구독하시고 키웨스트만의 탁월한 분석을 매일 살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파트너 키웨스트 투자 인사이트가 함께합니다. 앞으로도 키웨스트의 유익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키웨스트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키웨스트 유튜브 서포터스에 가입하시면 키웨스트 채널의 서포터스 회원 전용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훈 디지털 경제협의회 사무국장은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KBS, YTN 등 뉴스 출연을 통한 공익적 자문활동, 국회 입법 지원, 칼럼 기고, 블록체인 등 경제 강의, 투자 관련 유튜브 콘텐츠 제작, 유튜브 비투슈와, 박작가 크립토연구소, 정법전 TV, 블록체인 타임즈, 코인 투자학교, 웅달 책방 출연 등 다방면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블록체인 투자 관련 도서 키웨스트 디지털 자산 투자를 출간했으며 투자 과정에서 직접 겪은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 개미를 대표하는 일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아울러 키웨스트 77의 대표로서 투자 분석, 교육, 컨설팅 및 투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키웨스트는 아모레퍼시픽 사내 장학생으로 성균관 글로벌 MBA를 2012년 수료하였으며 식스시그마 마스터 블랙벨트 자격을 1위의 성적으로 취득하였고 사내 공식 컨설턴트로서 부문별 임원진의 혁신 활동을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교육을 통한 인재 육성에도 각별한 애정을 갖고 있어 교육기관, 자선단체 등 다양한 곳에 기부도 지속하고 있습니다. 혼란스럽고 어려운 암호화폐 주식시장에서 나홀로 투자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전 세계를 직접 누비며 해외 기업을 조사하고 저명한 컨퍼런스 등에 직접 참여하는 검증된 투자 분석 전문가 키웨스트에게 도움을 요청하셔서 성공으로 가는 투자 방법을 배우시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는 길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길 기원합니다.